4, 3, 2, 1.
공허가 손짓하고 있어요. 받아들이세요. 이성을 내려놓아요.
아, 여기서 낙인이 발동돼야 되는데. 짜증난다.
그러면서 제 집 쓸 거예요.
내가 먼저 짜. 어?
블러드.
어.
적군님 X, 적군님 X.
아, 죄송. 잘못.
저 차단 좀 죄송해요.
차단,
차단 좀.
써요?
감사.
적군님 X.
오케이.
어글 쳤어요?
확인했어. 아,
인보.
받고 저 셌어요?
X 한 방 흘려요.
풀려 지금 저거 감금 풀렸어요.
해제, 해제, 독해제.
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어쩔 수 없이 마비 걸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이거 전사짤?
다음 인보. 탱.
땡.
양. 악사. 아, 뭐야. 인장이 어디 찍히는 거야, 저거. 술사.
네.
했나? 갈게요.
네.
인보. 네. 인보 저거 쳤자.
네.
독해제 그냥 1중짜리는 안 하셔도 돼요. 2중만 해주세요.
악사. 술사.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양푼.
탱.
땡.
인보.
지금 저 세 마리 오면은 바로 맞춰주세요.
영영하지 마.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네.
야.
<laughs> 아니야라고 하면 어떡해요. <laughs> 끝까지 밀고 가야지. <laughs>
적군님 토템 여기서 쓰죠.
오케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오.
웃음.
토템 하나 깔아놨고. 토템 끝났고.
왜 적군이 토템 쿨 돌아가는 게 안 보이지? 버그인가?
아, 그거 한번 그 토템 귀환 써서 그래.
아,
풀 돌려놨어. 중보 때 하나 쓸라.
뭐 저거 안 깔잖아요, 여기.
아, 뭐 안 붙임? 옆에
예, 아무튼 지금 그래가지고 일부러 따라가고 있잖아요. 하나밖에 없어서.
아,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어차피 한 마리니까 그냥 가. 오세요. 갑니다.
탱자.
악사 준비.
전사.
악사.
네.
인보.
탱커 자를게요. 탱커. 악사 준비.
악사.
인보. 인보다 인보.
네.
탱커 자를게.
어글 한 번만. 침을.
야, 나 그거 먹을 어그 없어 임마.
오케이. 침을 먹었어.
알아서들 잘라요. 이거 소행만 자르면 돼. 큰 놈은 안 잘라도 돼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전사 받고.
악사. 아, 오케이. 다음에 술사.
네.
약혼.
네.
퀴즈 토템 하나 깔았고.
술사 한번 막아놓을게. 악사부터.
탱 자를게요.
인보. 오케이.
탱 자를게. 인보 짤 준비해라 이제.
다음 인보.
고.
술사.
오케이.
네.
탱 확인, 탱 확인.
다음
인보.
다음 인보.
술사 있어요.
네.
적군이 거기 알 조심.
아, 안 밟았어, 안 밟았어.
우리 지금 바닥, 발 밑에 바닥도 있다.
악사.
발 밑에 바닥 확인해요.
엄마님.
이건 그냥 대충 잘라요.
인보.
얘 괜찮아. 안 아파. 바닥 조심.
바닥.
야, 개빡세네 여기.
대상이 없습니다.
옆에 stack 유지할 사람은 자꾸 때리고 있어요. 그거 살살 먹을 거야. 살살 세게 안 먹을 거야. 어디야? 뺏길게요. 서덕을 조심.
너무 멀리 있습니다.
서덕을 조심이라 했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오, 야야, 너무 좋다. 살짝 조심, 님들. 적근님 자리 좀, 적근님 자리 좀. 그쪽 말고 반대로. 응, 응. 오, 너무 확 붙였네. <laughs>
너무 좋은데요.
뺄게요. 왼쪽으로 돕시다.
네.
깜짝 놀랐네. 왼쪽. 가운데 하나 깔린 거 조심.
어우, 아파.
알 위치 확인할게요.
이게 너프 당한 건가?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1대진지가?
네.
겁나 아파.
자리 잡아요.
네, 저거.
돼지 켜라, 돼지 켜.
아, 그 생존기 그냥 제가 콜할게요.
오케이.
축전.
잡혀지 뒤로 가요. 오른쪽으로 돌 준비해. 오른쪽. 오른쪽이야, 이번에. 지퍼. 그렇죠.
오케이, 맞아.
알 위치 확인.
이번에 밀업 할 거고.
조금은 떨어졌는데, 뭐, 요거는 알잘딱으로. 그 정도는.
네.
들어오세요. 이번에 왼쪽으로 돕시다. 아, 오른쪽으로 바꿀게요.
네.
오른쪽으로 바꿀게. 오른쪽으로 나가자.
네.
천천히. 위치 확인 중. 좋네.
이번에도 힐업.
그래. 자리가 이렇게 나왔어야 됐는데. 어제, 엄마님, 어제였죠?
네.
아씨, 자리 너무 개더럽게 나왔어, 우리 할 때.
축전. 천법까지.
일도 한참 났네. 오른쪽으로 돌아요. 오른쪽 돌면서 마무리.
저 이거 사는 것만 좀 신경 쓸게요. 차단은 탱엄님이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핵 먼저 일단 짤 봐주세요.
확인.
되려나?
차단은 벌 수 있을 듯.
응.
너무 멀리 있습니다.
받고.
다음 악사. 다음 인보.
네.
우리 블러드 안 돌아왔어요. 안 돌아와서 못 써.
술사.
오케이.
악, 아, 받고. 그 다음에 엄마님. 인보. 술사. 탱커.
또 기도할게요.
악사.
얘 잡으면 잡고 나서 저 풍뎅이 풀링 해야 하면 좋긴 한데.
인보.
아이고, 나왔어.
엄마님.
어?
풀링 할게요. 이거 견제 생각 좀 해주세요. 갑니다. 처음에 팽차 돌릴게요. 팽차 돌릴게요. 처음에.
네.
팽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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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차. 팽 넣었고.
처음에 정보 쓸 거고.
이거 혼해.
예.
아, 겁나 아파.
야.
오, 뭐야.
마비 할게요. 탱커 마비 할게. 마비 났고. 그 다음 거 준비 뭐예요?
다.
천폭, 나 천폭, 나 천폭, 나 천폭.
오케이.
응.
오케이.
잠깐만, heal up 좀, heal up 좀, heal up 좀. 오, 씨.
하는 중, 하는 중, 하는 중.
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천폭. 오시면 블러드.
어둠 깔았어.
오케이.
공포.
또 죽는다, 또 죽는다.
와. 캬포.
성공할게요. 아, 오케이.
저기 피비들군 돌진이 개 아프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엄마님 혹시 미는 거 있어요?
어?
그, 벌레 밀어주는 거 있어요?
어, 있어요, 있어요.
앞에 경보벌레 좀 밀어줄래, 그러면? 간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탱자.
한 번 더 밀어줘야 돼.
네, 밀었어요.
악사자.
팽차 할게요. 이거 경보벌레 팽차 먼저 할게.
인보.
팽.
아, 오케이. 다음 탱자.
탱커.
다음 술사.
네.
하단 쪽으로 다시 와요. 볼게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탱.
탱커.
악사. 인보.
네.
술사. 탱.
탱커.
악사. 인보.
다음 거 네모 X 찍을 거죠, 돌진님?
인보.
어.
<clears throat> 오케이.
텍스, 나랑 출사. 네모 전사학사해.
오케이.
준비해요.
네. 악사 먼저.
제가 먼저 볼게요. 오케이, 악사 먼저.
아니야, 내가 먼저. 받고.
X 보내 실사.
이번에 팽차할게요.
이번에 혼해. 아, 오케이.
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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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해.
팽창하게. 혼해, 오케이.
그 다음 팽차. 팽차 준비, 팽차. 개인짤 봅시다.
1자 와.
네.
2자.
2짤 받고
인보 X.
네.
천폭.
아프면 넘어갑시다. 가죠? 버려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이거 줘야 될 때.
축전.
네.
그 다음, 인보, 풍파 준비해라.
네.
해놔.
제가 보고 갈게요.
어.
다음 공포.
지금 저희 퍼센트 102%면 저거 쫄 4마리 안 잡아도 돼요.
그래야겠다. <laughs> 오케이. 그냥 제껴.
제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서더블 조심. 살짝 조심, 살짝 조심.
조심해.
치, 아파요. 살짝 조심. 오케이, 오케이, 아픈데? 아, 이거 잡는 거 맞나?
아니
이게.
돌진이 너무 아파. 이 도트보다 핏비를 한 마리씩 뛰는 게.
아하.
근데 요새 요거 패스한 팀이 없긴 없어요. 해외 영상 보니까. 다 잡긴 하더라고요.
네, 점수가 많긴 많아요.
팀 때문에 그런.
그러니까 많긴 많은데 일단은 뭐
생존기.
하긴 아프긴 한데 막 또 못 살릴 정도는 아니라서 생존기 그냥 하나 정도만 올리면.
조금 정리하고 가야겠다. 좋아지면은 19단까지도 맞아지는 것 같긴 한데.
네. 템렙 막 720 넘어가고 뭐 그러면 뭐.
응. 갑시다.
양꾼 유도. 다 붙으세요. 정말. 죄송.
왜, 뭔 일이야.
짤 겹침?
악사짤, 악사짤.
악사. 인보.
탱커 자를게, 그 다음.
술사. 아, 오케이.
어씨 와우.
자를 수 있어.
술사.
잠깐만, 나 실수했다. 응. 새벽님, 혹시 뒤에다 깔아줄 수 있어요? 나 자리가 없어. <laughs> 아, 새벽님이래. 그 의자. <laughs> 저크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해요.
<laughs>
아, 지금 새벽님한테 갑자기 귀 말아가지고.
오케이.
약분 조심. 먼저 자를게요. 그 다음 악사.
바로 술사.
아, 악사 가까워요.
아,
악사 가까워.
사정거리에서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잠깐만. 괜찮나?
아, 멀었어요. 때리러 와가지고.
술사.
술사.
이번엔 약분. 새로 나온 거 자를게요.
네.
악사 옆에 있어요. 술사.
또
술사 짤.
술사.
이거 빨리 없애버릴게요. 그냥.
너무 멀리 있습니다.
새로운 거 나왔어요. 잘라놨고, 새로운 걸 엄마님 봐야 돼. 지금 오고 있는 거. 엄마님.
응, 보고 있어요.
벽돌, 벽돌.
오케이.
술사. 아, 이게 애먹이네, 씨발.
먼저 자를게요.
다음 술사해줘요.
덕후님 잘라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다음 악사.
네.
인보.
새로 나온 거 잘랐고.
네. 공포. 흠폭 축전 한번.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짧.
잘랐어.
더 자를 게 없는데. 에이씨. 다 자를게요.
카
그냥.
뭐 제가 폭망으로 봐도 돼요, 솔직히.
봐! 봐, 봐, 봐.
봐, 봐, 봐.
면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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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역,
아우, 깜짝이야, 씨.
야이씨.
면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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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역. <laughs> 이거 특화법 한번 주세요. 엄마님이 없으셔가지고.
아, 네.
진짜 개 때려야지, 진짜.
아, 인보 견제하고 있네.
아니, 아니 폭망이, 폭망이,
견제하네, 나.
뭐 임마!
폭망이.
폭망 뭐, 폭망이 뭐.
잠깐만 봐요. 면역이에요, 면역. 점감이라 가지고. 아, 스톨 너무 많이 먹였어. <laughs> 바로 남탓.
어우.
생존의 생각?
아, 와, 한 방. 이거 에바지. 아, 몰빵을 뛰어버리네.
그는 좋은 숫자였습니다. 아, 임금 체불이. 할증 거의 개맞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이거 적흥님이랑 탱엄님이 좀 잘라야 될 거야. 딴 사람들 자르기 힘들 거야.
네. 제가 X.
내려올 때 이거 으씨 바닥 개많다.
야, 잠깐만. 나 넘나?
아, 됐어, 끊었어, 끊었어요.
오케이.
잠깐만, 좀 피하고 생각하자 이거.
저 옆에 거 날파리들 올 때 점사 찍히면 죽거든요, 한 명?
그때 어?
어?
어, 그런가?
글스.
아, 쏘리.
예.
미안해요. 아, 무기를 빨리 갈아치우던가 해야지. 미치겠네.
<coughs> 나 버프 좀 전투랑.
네.
네.
어우 씨발 뭐야 이거.
어씨 뭐야 방금 씨.
일이야. 누가 사고 쳤어. 인보지.
죽을 뻔했어요 방금.
생존기 생각.
이제 하나 올릴게요.
이거 깔아놔.
생존기 하나.
무서우니까 정 축전까지.
네임드 블러드를 해서 의미가 있나?
사실 크게 뭐 의미가 없긴 하죠. 근데 마땅히 뭐 해봐야 지금 쓸 데도 없지 않아요? 쪼레 쓰려고?
뚫었다 질까 했었죠? 그냥 냄벌하자.
너무 멀리 있습니다.
할줄 개싸이네. 아, 야, 인보, 야, 임마. 너 때문에 해탈 그대로 가져왔잖아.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laughs> 했다.
<laughs> 야, 이 미친, 야, 나 이거, 씨. 야, 괴로워. 지금 생각났네.
그래서 저한테 해탈 딱 쓰십시오.
블러드 혹시?
아, 뭐, 하지 않을 거야, 이 새끼야.
저 테카이로 버틸게요. 씨, 0.5초 맞고 나가네. <laughs>
이번에 독해제 도템 조심.
한개 조심.
갈 거고.
해봐, 나 치울까? 이네. 오케이, 오케이. 큰일 날 뻔한 거 확인.
어우 야.
잠깐만.
다음 거에 도크제 토템 쓸 거고 다음에.
잠깐만.
천천히.
요번에 도크제 토템.
오케이. 가운데 치워놓을게요, 미리.
네. 갈 거야. 보고.
아이.
뭐.
들어갈 준비하시고.
잠깐만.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 해제 안 할 거야. 나 해제할 거야.
아, 네, 전 생명이 켰어요.
너 괘씸해서 해제 못 해주겠어.
<laughs>
또만 안 했어. 나 그냥 해탈로 했잖아, 그냥. 내 같은 놈.
다음에 한번 써보죠, 저걸로 패스하는 거. 그래서 저 때문에 이제 팀원한테 순간이동할 수 있는 해탈 있다는 거 알고 얼마나 좋습니까? 인정?
이거 믿음의 딜 안 되나?
아,
어우, 씨.
돼요, 돼요.
그래?
어우, 깜짝이야.
갑니다.
네모.
X 제가.
아이씨.
계약함. 조심하셈.
어! 와! 천폭 감사합니다. 그냥 객살 뻔했네. 탈퇴 존나 눌렀는데 탈퇴가 안 나가.
아, 이제 슬슬 아파요?
네. 그러면 전고.
제발. 한 명 한 번만 때리게 해주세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휴. 어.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맛있어요?
수고하셨습니다.